요즘 날이 조금 쌀쌀해져서 마트에 간 김에 오색 모둠 어묵탕을 사왔습니다. 나름 유명한 삼호 어묵인데요. 일단 겉표지를 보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요. 간만에 어묵탕을 먹으려니까 저는 매우 흥분됩니다. 자, 먼저 국물을 만들어야 되겠죠? 진한 다시마 육수가 안에 들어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재료들을 넣고 끓여주기만 하면 되겠죠. 저는 도우미가 아니고 끓임이입니다. 오늘 끓임이의 입장에서 아주 맛있게 어묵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걸쭉한 내용물이 나왔는데요. 조금 잘 섞어서 국물 맛을 제대로 내야겠죠. 오늘 막걸리와 함께 이 어묵탕을 먹을 예정인데요. 그런 시간은 저에게 굉장히 기쁘고 즐거운 시간입니다. 마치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인데요. 지금 국물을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수저로 알맞게 잘 풀어줘서 어묵 국물이 제대로 우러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는데요. 이렇게만 해도 벌써 반은 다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벌써 어묵 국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요. 끓는 시간은 굉장히 힘들고 지루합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꾹 참아야겠죠. 조금 전에 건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어묵이 입장을 하는데요. 너무나 어묵이 색깔도 예쁘고 곱습니다. 이렇게 보면 맛이 없을 재간이 없겠죠? 자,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보충을 해주었고요. 안으로 깊숙이 입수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제대로 끓이면 정말 괜찮은 막걸리 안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끔 어묵탕이 생각날 때가 있는데요. 오늘 드디어 날을 잡았습니다. 너무 크니까 먹기 편하게 커팅을 해주고 있죠. 커팅을 해주는 시간은 굉장히 즐거운 시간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 삼호 어묵, 너무나 떨리는 순간입니다. 굉장히 어묵의 양이 많아서 자르는데도 조금 지치는데요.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제대로 잘 잘라서 맛있게 끓여야 될 것입니다. 지금 안 자른 게 있나요? 아, 조금 더 있군요. 물론 저 혼자 맛있게 먹을 예정이지만 그래도 먹기 편하게 잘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굉장히 성격이 얌전해 보이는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요리할 때는 얌전해야 합니다. 천방지축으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딴짓도 하면서 요리를 병행하면 그 요리는 늘 망하기 일쑤입니다. 자, 잘 끓여주고 있고요. 이 안에 파도 있었습니다. 대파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서 대파까지 넣으니까 이건 비주얼이 맛이 없을 재간이 없겠습니다.
겨울철엔 뭐니뭐니 해도 어묵탕만한 게 없죠. 뜨끈한 국물도 굉장히 좋고요. 또 맛있는 어묵이 저의 뼈와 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저는 굉장히 건강해지겠죠. 하지만 안주가 너무 좋다고 술을 많이 마시면 그건 큰일입니다. 막걸리를 많이 마셔도 결국 취하는 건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다 보면 어젯밤 내가 누구와 술을 마셨는지, 얼마나 마셨는지, 또 어디를 갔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보면 내가 왜 이 수많은 사람과 어젯밤 전화통화를 했지? 무슨 얘기를 나눴던 걸까? 그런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안주가 맛있다고 해도 너무나 많은 술을 함께 하면 큰일이죠. 자, 어느덧 시간이 흘러 이렇게 보기 좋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정말 푸짐해 보이는데요. 이건 저 혼자 먹게 될 경우 한 2, 3일 나눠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맨 위에 청경채까지 이불을 덮어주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건 비주얼도 그렇고 맛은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 오늘 협찬으로 굴이 와 있고요. 막걸리가 아니고 리얼 푸엔테라는 3,900원짜리 와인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시간입니다.